제클린은 양희찬과 장기윤을 찾아가서 이간질을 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양희찬에게는 장기윤에게 복수를 하고 싶다며 정우혁이 양희원의 혼외자라는 사실을 장기윤이 알아버렸고 배신을 할 거라 말했고, 장기윤에게는 양희찬을 쳐내달라고 기윤과 양희찬의 사이를 오가며 이간질을 하는 모습이네요. 양희찬은 영란의 부탁으로 어쩔 수 없이 준희 앞에서 무릎을 꿇으며 사과의 말을 전했고 우혁에게도 미안하다는 말을 합니다. 장기윤은 양희찬과 정우혁의 유전자 검사 결과를 보고 양희찬을 부르는데요. 숨겨놓은 비자금이 털려버렸다고 비어진 금고를 열어 확인시켜 주었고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누군가가 놓고 갔다며 양희찬에게 건네줍니다. 양희찬에게 정우혁을 제거하라는 장기윤, 정치 인생까지 끝내주겠다 말하고 나가버립니다. 준희는 양희찬의 사과에 마음이 놓인다는 얘기를 희재에게 하는데요. 희재는 양희찬을 너무 믿지 말란 얘기를 합니다. 예고에서는 준희와 정우혁은 여행을 떠나는 모습인데요. 장기윤은 정우혁을 해치려고 하는 계획을 세우는 듯 하네요. 서희재는 정우혁이 준희와 여행을 떠나는 건 좋은데 큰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하는 모습입니다. 서희재의 도움으로 정우혁과 준희가 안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